2022년 12월 15일 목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10장 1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작년 1순의 이희진 집사님께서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전도서 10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다니는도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아멘.
10장에서의 전도자는 우매함에 대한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아주 적절한 예를 들고 있는데요. 향기름, 즉 향수에 파리가 들어가 죽게 되면 악취가 나는 것처럼 지혜가 가득하여도 잠깐의 어리석음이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자신이 공들인 인생의 탑이 한순간의 실수 혹은 잘못으로 무너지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고, 공동체적으로는 여러 사람이 또 기도와 수고로 만든 관계가 한 사람으로 인해 또 와해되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이러한 우매함은 계속해서 불합리한 현실들을 만들어냅니다. 부조리가 판치는 세상. 전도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리석은 자가 크고 높은 자리를 차지하는 반면 존귀한 자가 낮은 자리에 앉으며 종이 말을 타고 주인이 걷는 지혜와 우매가 뒤집어진 세상을 이야기합니다.
전도자가 계급을 두둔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어리석은 통치자가 다스리는 세상은 이렇게 질서와 원칙이 깨지고 혼란이 찾아오는 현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더 나아가서 8절부터 11절까지는 지혜자가 또 우매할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얄팍한 지혜들을 이야기하죠. 얄팍한 그 지혜들을 자랑하다가 오히려 해를 당할 수 있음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전도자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 속에서 인간의 지혜의 한계성을 강조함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규범을 깨닫고자 하는 마음을 불러일으켜 하늘의 지혜를 구하게 됩니다. 하늘의 지혜를 깨닫기 위해 오늘은 이 10장 말씀 중 2절 말씀을 보고 싶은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이렇게 보면은 방향으로 이야기했기 때문에 어떤 내용인지 잘 이해하기 어렵지만 이 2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은 옳은 일 쪽으로 기울고 어리석은 사람의 마음은 그릇된 일 쪽으로 기운다. 네, 개역개정의 오른쪽에 있다는 의미가 새 번역에서는 옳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다는 의미는 그릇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새 번역이 이 의미를 잘 번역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의 인간의 마음, 우리의 마음은 언제나 흔들립니다. 흔들리는 이유는 바로 선택의 기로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것이 우리의 이익이 될지에 따라 오른쪽 혹은 왼쪽으로 우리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지혜자가 되기 위해서는 옳음을 선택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에게 옳음이란 자신의 이익을 위한 선택 이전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지 고민하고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겠습니다. 오늘 전도자가 이야기하는 모든 우매함들은 자신의 이익을 따라 행동했을 때 나타나는 결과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우신가족 여러분, 오늘도 살아가면서 지혜가 필요한 선택의 순간이 찾아올 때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따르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실까 고민한다면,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게 된다면 우리는 우매자보단 지혜자의 자리에 서게 될 가능성이 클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기억하여 지혜자의 자리에 서게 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혜의 주인이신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며 여전히 삶의 문제들이 이해되지 않고 하나님의 질서가 무엇인지 질문의 답이 내릴 수 없는 순간들을 또 마주하게 됩니다. 지혜자라 여기며 살았던 나의 삶의 모습이 오늘 전도자가 말하는 우매자에 더 가깝게 느껴집니다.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우리가 우매자가 아닌 지혜자로 살고 싶은데 자꾸 왼쪽으로 치우치며 그릇된 길로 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어진 삶의 순간순간마다 나를 위한, 나의 욕심을 위한, 내가 나를 드러내기 위한, 나의 이익을 위한 선택이 아닌 나를 내려놓고 예수님이 드러나는 선택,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선택을 내릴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허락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개인적으로 공동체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며 그 가운데서 예수님의 향기를 흘려보낼 수 있는 삶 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 오른쪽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쪽이 어느 길인지 고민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